음, 정배네. 어, 이렇게도 바꿀 수 있구나. 그럼 무기는 바뀔 일이 없죠. 아, 이것도, 그것도 상황에 따라서 달라요? 아유, 아, 네, 성운도 바뀌어요, 그러면? <laughs> 와, 지금 멘탈 터질 것 같아. 어? 어? 이거 에덴 거잖아요. 어? 아, 이게 기존 세팅이라고요? 왜? 와, 내가 알던 붕괴는 오늘로 끝이다. <laughs> 진짜 말이 안 나오는데요, 진짜. 아, 지금 뭐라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. 뭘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모르겠어요, 지금. 아, 붕괴 진짜 어렵다. 미치겠다, 진짜. 음, 안나 샤니아트 만들어야겠네. 그러냐. 저쪽 이제 메비우스 끝나면은 그 다음에 야 키울 거여가지고. 다른 부위요? 없을걸요? <laughs> 나중에 샤니아트 신명나게 쓰다가 류칠로 나중에 기회 되면 업그레이드도 되겠네요. 음, 언제 류칠 만들지? 그냥 샤니아트로 만족을 해야 되나? 음, 아우, 깐지나네, 이거. 되게 멋있다. 어떻게 이게 다 있어요. 리타는 지금 에들러 삼 셋을 맞추려고 노력 중이거든요. 얘도 정의 삼 셋이 정배인 것 같고. 음, 정배네. 어, 이렇게도 바꿀 수 있구나. 진짜 요거는 상관이 없네요. 그냥 무조건 세트 스킬만 보고 쓰는 거네. 신기하다. 아, 확실히 요게 정배고. 그러니까 저는 그냥 무조건 전용 성운으로 그대로 가는 줄 알았는데 이제 또 높은 사람들 기준으로 또 성운이 달라지니까 신기하다. 어, 최근 캐는 그래요? 아. 더, 진짜 게임이 더 어려워지는데? 만약에 기전 같은 거 욕심나면 막 성운도 바꿔줘야 되니까 개빡세네요. 그럼 무기는 바뀔 일이 없죠. 무기는 그대로 가고. 아, 이것도, 그것도 상황에 따라서 달라요? 와, 아유, 아, 뭐지? 게임 뭐지? 예, 진짜 위로 가면은 갈수록 진짜 막 다재다능 해야 되네. 어이가 없네, 진짜. 아, 와, 이게 또 바뀌어요? 아슬 나오고, 아, 이게 내전이잖아요. 아, 신연파 세팅? 아, 그러면은 지금 성운이 바뀌잖아요. 그럼 거기에 맞춰서 서포트들의 성운도 바뀌어요, 그러면? 거기에 맞춰서? 메인 딜러에 맞춰서?
난 죽음을 택하겠다.
와, 와, 뭐지? 좋게 말해서 유연성이고 나쁘게 말하면은 씨발 이게 모임인데? 당연히 요 세트 스킬보다는 요 성운 스킬이 더 중요하지 않나? 라고 생각했거든요. 왜냐면은 전혀 안 어울리잖아요, 지금. 성운 스킬 보는 거 초창기 때요? 와, 그런 거였어요? 와, 와, 미쳤다. 그냥 위에 안 갈게요.
<laughs> 위에 안 가면 되죠? 어, 교수님 너무 어려워요, 이 게임. 아, 붕괴요? 저는 지금 이제 고인물 쪽 얘기를 듣고 있어가지고 이제 그쪽에서 이제 멘탈이 터진 거고, 이제 뉴비 입장에서는 신경 안 써도 됩니다. 이거 전혀 상관없는 얘기예요. 오늘 너무 많은 정보가 들어왔어, 머리에. <laughs> 너무 어려워. 와, 지금 멘탈 터질 것 같아. 와. 어? 어? 이거 에덴 거잖아요. 뇌전인데 이거? 얘, 얘, 얘 화염이잖아요. 근데 왜 이렇게 죽은 거지? 어? 아, 이게 기존 세팅이라고요? 이게? 왜? 와, 와, 내가 알던 붕괴는 오늘로 끝이다. <laughs> 좀 말이 안 나온대요, 진짜. 아, 지금 뭐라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. 뭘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모르겠어요, 지금. 아, 고인물들마다 기준이 다 따, 또 따로 있어요? 아니. <laughs> 와, 미쳤다, 진짜. 와. 아, 진짜 이게 보통 노력으로 끝날 게 아닌 것 같은데? 아, 붕괴 진짜 어렵다. 저 아까 몸이 안 좋다 그랬잖아요. 아니, 아까 그 말 듣고 나서 그 처음부터 이제 몸이 안 아파졌어. 지금 머리가 복잡해져서 안 아파요. <laughs> 나 지금 몸이 안 좋은 사람인데 이게 맞는 거임? 어이가 없네, 진짜. 아, 미치겠다, 진짜. 용어 같은 거 맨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는데 이거 해가지고 이해하시기 좀.